안녕하세요. 카도쉬 아카데미 공동대표 최경화입니다. 자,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세라비입니다.
네. 작가님, 우리가 지난주에 참 처음 들었던 막 사람들 이름도 되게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어떤 그런 페미니즘의 어떤 흐름, 역사, 이런 거 막 이야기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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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네.
오늘은 3물결을 한번 <laughs> 들어가 볼까 해요. 네.
1970년 말부터 이제 포스트 모던 시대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 포스트 모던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해체하는 거예요.
음,
막 성적인 정체성도 해체하고, 뭐 법, 종교, 모든 부분을 다 해체를 해버리는 거예요.
음, 음. 다 해체해라.
다 아주 해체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가장 이제 유명한 그 포스트 모던 학자가 이제 자크 데리다. 예, 자크 데리다가 프랑스에서 이제 그 포스트 모더니즘을 일으켜서 미국으로 오죠. 미국으로 이제 대학에 와서 이제 이 또 대학 강단에서 포스트 모던 이걸 하죠.
촥 펼친 거죠, 또.
그래서 완전히 다 모든 뭐 어쨌든 문학이거든 어떤 성적 정체성이나 이런 걸 해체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포스트 모던 페미니즘이 또 생기고, 레즈비즘도 생기고, 그 다음에 남성 페미니즘도 생기고.
아, 포스트 모던 페미니즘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 남자들이 지금.
많아요.
네.
우리나라만 남편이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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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퀴어 이론이 또 생겨나고, 그러니까 포스트 모던 페미니즘에서 한 발 더 나아간 게 퀴어 이론, 또 동성애 이론이죠.
음, 퀴어 이론.
이게 바로 그 레즈비언 페미니즘이 굉장히 활발하고 이제 동성애 운동이 일어나면서 이것이 이제 이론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예, 그 퀴어 이론을 가장 이론화 작업한 게 주디스 버틀러죠.
아하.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상호 교차성 페미니즘.
상호 교차성 페미니즘은 뭔가요?
네, 이게 이제 intersectional 페미니즘이라고 1900 이제 그 89년에 인종 이론가 킴벌리 크렌쇼라는 여성 흑인 이제 학자가 있어요.
네. 음.
이 사람이 이제 이 페미니즘 자체가 항상 그 백인 여성들이 주도하는 페미니즘이다.
네, 네. 그랬죠. 그랬죠.
여기에는 흑인이나 다른 인종, 라티노나 히스패닉이나 이런 인종들이 다 빠져 있다.
음, 음, 음흠.
그래서 모든 인종, 종교, 계급, 어떤 그런 성 정체성까지 다 모두 상호 전부 상호 다 집어넣어서 이것을 어디 여성적인 관점에서 보자.
상호 이제 교차를 해서 보자.
그러면은 그냥 짬뽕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예. 예, 짬뽕, 뽕짝이죠, 뽕짝.
네. <laughs> 다 섞어라.
네. 네, 다 뒤섞는 거예요.
아.
이것이 이제 그 흑인 여성들이 사실은 다 소외받았고, 이게 다 이게 백인 여성들이 어떤 앵글로색슨 백인 여성들의 어떤 그런 만든 페미니즘, 백인 페미니즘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주도적으로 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그러니까 아, 우리 어떤 인종이든 여성주의 관점에서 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상호 교차성 페미니즘이 그때부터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고, 네.
음. 아이고야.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유명한 게 1990년에 이제 젠더 트러블.
음. 그렇죠.
주디스 버틀러가 아예 페미니즘 자체를 전복을 시켜버리자.
아이고, 참 이 사람이 맞아요.
이제 페미니즘도 없애자.
음.
자기가 어떤 성이든 자기가 부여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치, 그치.
예.
어.
그러니까 어제 남자였다가 오늘 여자일 수도 있고.
그쵸.
응?
낮밤으로 막 남자 여자가 왔다 갔다 해서 되는 거고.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사람이 너무나 많은 나쁜 영향을 미쳤어요.
네, 지금도 이 퀴어 이론에 대해서는 이 주디스 버틀러는 너무나 아주 그 악마적인 그런 그 이론을 이렇게 전파시켰고, 사실은 이게 또 젠더 이데올로기에 결정적인 이제 영향을 미쳤는데, 그 지금 미국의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시대가 끝나고 바이든 대통령이 대통령 되자마자 행정명령을 내렸죠.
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남성이 스스로 여성이라고 생각하면 여성과 함께 경쟁할 수 있다.
와, 너무나 위험한 일들이 막 미국에서도 지금 되게 많이 상황이 바뀌고 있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그 전에도 이제 미국에는 트랜스젠더
음.
여자가 이게 이제 육상 경기 같은 데 막 출전하는 거예요.
네. 네.
사실은 남자였는데 여자로 성전환을 하고 키가 190인데 165cm 여자들하고 같이 이제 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네. 음. 네. 네. 네.
성전환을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그 경기 자체를 우승을 독식을 해버리고 대학 진학을 한 거예요.
그걸로.
예, 그러니까 그 같은 그런 여성, 생물학적 여성 운동선수들은 완전 기회 자체를 박탈해 버린 거예요.
음. 그렇죠.
이게 미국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평등하고자라고 하지만 평등하지 않는?
음, 음, 네.
근데 작가님 여기 주디스 버틀러도 사실은 자기의 성 정체성이 좀 특별한 사람이잖아요.
예, 뭐 레즈비언으로 커밍아웃 했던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죠.
예. 네. 예. 예.
예, 근데 이조차도 자기는 뭐 다 벗어나겠다라고 했고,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서 자기들도 이제 여기서 굳이 이렇게 나누지 말자.
음.
이제 막 이렇게.
네, 예. 그게 나누지 말자 하니까 지금 이제 이 지경까지 와버린 거고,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음. 그쵸.
남성이 여성 그 목욕탕에 들어간 거예요, 여탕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기억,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왜 들어갔냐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여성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제가 알기에는 처벌을 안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 아, 나도 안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이것과 저것이 막 짬뽕이 됐는데 한쪽에서는 성별은 내가 선택할 수 있어 무엇이든 다양해 라고 이야기하고 또 한쪽에서는 여전히 남자들이 우리를 갖다가 힘들게 해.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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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남성이라는 존재가 없어야지 우리가 살 수 있는 세상이야 라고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페미니즘이 있고 이게 지금 시대는 막 뒤죽박죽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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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뭘 어쩌라는 거야.
그쵸? 음.
뭘 어쩌라는 거야.
남성 페미니스트들 <laughs> 이분들은 또 왜 이러는 걸까? 네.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뭐 이제 자기 스스로 똑같이 이제 여자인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모든 것이 불평등하다.
불평등하고 이 남성 페미니스트들은 가부장적인 남성들이 가부장적인 게 문제다.
아,
이 똑같은 관점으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아,
이제 거의 뭐 남성 페미니스트의 직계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존 스튜어트 밀.
존 스튜어트
<laughs> 예, 존 스튜어트 밀이 그 여성의 종속이라는 책을 그 여성은 남성에게 종속되어 있다 라는 그 책을 출간을 해서 거의 뭐 남성 페미니스트의 뭐 직계 조상이라고 할 수 있죠.
출판을 하면서, 음. 아, 이 사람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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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작가님 그러면은 그 남성 페미니스트들도 좀 유형이 있다라고 작가님이 분석을 해주셨는데, 근데 여기에서도 우리 작가님께서 굉장히 분류를 철저하게 해주셨어요.
네, 네, 네,
보니까 허세형 남성 페미니스트?
네, 네, 많죠.
이 허세만 부리는 거예요?
네, 네, 허세만 부리는 거죠. 왜냐면 과거에 자기들이 이제 어떤 그런 사실은 뭐 가부장적인 남아선호 사상을 수혜를 받았던 사람들이니까 지금 와가지고 막 이렇게 좀 계속 허세 부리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어, 어. 아, 겉멋에.
겉멋에. 예, 예, 겉멋 남성 페미들.
그래도 되게 재밌다. 참회형 남성 페미니스트.
예, 예, 참여형 있죠.
어,
아우, 우리 할머니, 고모, 맞아. 대학, 저, 교육도 제대로 못 받았지.
어, 어, 어.
응, 뭐, 그래, 네, 그러면서 뭐, 그러면서 남페미가 되는 거예요.
이러면서, 아.
참여형 남페미.
아, 근데 나 이거는 조금 이해한다. 부친 증오형 남성 페미니스트.
네, 나는 이 실제로 여럿 봤어요.
음. 아, 자기 아버지를 이제 싫어하게 되면서.
그, 네, 실제로 그 어머니가 이제 이게 아버지가 굉장히 폭력적이었어. 술을 마시고 오면은 어머니를 한테 폭력을 가하고 그런 이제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아버지를 부친을 증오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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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그 어머니와는 필요 이상으로 굉장한 그 유착 관계가 있더라고요.
음,
실제로 내가 이런 케이스는 많이 봤어요. 그 존 머니가 부친 증오형 남성 페미예요. 예, 예.
조머니가요.
존 머니가 그 굉장히 그 남성 그 아버지로부터 학대를 당하고 굉장히 그 부친 증오형이에요.
오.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그 자기 책에 그렇게 나와요. 음.
어, 여기 게이 남성 페미니스트.
네, 게이들도 있고요.
게이들도 그렇고,
예. 게이들 중에서도 또 남페미들이 또 당연히 있고, 이건 또 저는 또 많이 본 케이스예요.
남페미들이 있고. 어, 그럼 이거 군소 좌파 정당 소속 남성 <laughs> 페미니스트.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정의당이나 뭐 녹색당이나 노동당이나 뭐 그런 사람들 남성 페미들 많아요.
거기 계신 분들. 아,
아마 숫자적으로 제일 많을걸요?
아니, 그래야지 또 그 정당에서 활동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자기 정체성이 그래야지만이.
맞아요. 네, 네, 네.
아, 이거, 아, 그러네.
예.
좌파 계열 언론사 소속 남성 <laughs> 페미니스트.
네, 뭐 한겨레나 뭐 경향이나 오마이나 뭐 사실은 페미니즘을 얼마나 띄웠어요.
아, 그렇죠.
예. 그 지금도 그 딱 완전히 젠더 섹션을 일주일에 한 번씩 내요.
근데 그 시리즈로 내더라고요.
예, 시리즈로 내요.
그분들은 진짜.
예. 기사를 쓰는 기자들 이런 중에 사실 페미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게. 응.
난 실제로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아하.
예.
아. 자기 생각 안에 거쳐서 갇혀가지고 또 그렇게 글을 쓸 수도 있겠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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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사실은 나를 가장 많이 공격하는 부류가 이제 페미니스트가 아니고 남페미들이에요.
음. 아, 남페미들이에요?
네.
음.
남페미들이 엄청나게 예, 많이 공격해요.
어, 의외네요? 어머, 어머.
음.
그건 또 의외다.
네.
어, 저는 여자들이 그럴 줄 알았더니만.
아니에요.
아, 그럼 이거는 뭐, 이건 뭐 마오이즘적 남성 페미니스트?
그거 보면은 이렇게 학대를 받으면서 기뻐하는 남성들이 또 있어요.
이거는 어떤 성적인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어떤 그런 그 어떤 뭐 어떤 sexuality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여성에게 학대를 받으면서 거기에 어떤 그런 그 만족감을 느끼는 여성에게 복종을 하는 그 자체를 아주 그저 쾌락으로 여기는.
음, 구나. 아, 아니, 근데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SM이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네, 이게 이제 이거는 되게 잘못된, 그쵸, 가학과 피학의 문제인데, 근데 특별히 여성에게 복종을 하면서만이 더 많은 부분을 만족도를 느끼는 남성들의 페미니스트,
네, 네, 네. 음, 각, 음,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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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남성들에게 이제 물어본 거예요.
음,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실제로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있다.
예.
아,
인간의 그 sexuality는 이렇게 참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너무 좀 불쌍하다는 생각까지 드네요.
네.